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네, 오늘 팔월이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더 활기찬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해요. August first, 팔월 일일. 네, 팔월이 새롭게 시작됐으니까 정말 더욱더 한번 힘을 내보면서 여러분도 이제 길지 않아요. 한 달만 지나면 이제 가을이 올 거야. 가을 오면 가을은 뭡니까? 책의 계절, 공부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이 여름만, 뜨거운 여름만 넘기면요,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됐고요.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가을이라는 노래.
네, 가을 되면 제가 한번 노래 한번 불러드릴게요. <laughs> 네, 네, 피디님 제발 좀. 네. 시작할 땐 치고 들어오지 마세요. 끝날 때 치고 들어와 주세요. 네, 아, 네, 덥습니다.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팔월 일일. 네, 팔월 일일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언 갑니다. I can't spend. 나는 쓸 수가 없어요. 나는 쓸 수가 없어요. 뭘 씁니까? 뭘 씁니까? A single day now. 하루도, 지금 하루도 쓸 수가 없어요. 하루도 쓸 수가 없어요. 어떻게? Not making. 만들지 않으면서, 만들지 않으면서 the most, 뭐 최고의, 최상의 본질은 뭐 of things. 어, 사물 것, 사물들에서 최상의 것을 만들지 않으면서 하루를 쓸 수도 없, 하루를 쓸 수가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은 이거 하나 알아둡시다. 오늘 되게 많이 나올 건데 make the most of blah blah 하면요. 뭐뭐뭐뭐를 뭐 최대한 이용하다, 뭐뭐뭐뭐를 잘 활용하다 이런 의미가 돼요. Make the most of 뭐뭐뭐 하면 뭐뭐뭐뭐를 잘 이용하다 그런 의미인데, 자, 얘를 암기할 게 아니라 자, 생각해 보세요. 자, make 뭐예요? 만들어요. 그죠? 근데 만드는데 만든 뭘 만들어요? The most. The most 뭐예요? 최고, 최대죠. 최대를 만들어요. 본질은 요거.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에서부터 이 본질에서부터 최고를 만들다. 그 말은 뭐예요? 그게 요거에서부터 요거를 잘 활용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숙어로도 사전 치면 나오긴 하지만 걔를 굳이 암기해야 된다가 아니라 암기하면 물론 좋죠. 근데 그 전에 뭐 이해를 한번 하시고 만들다, the most 최고를 만들다, of 본질은 뭐? 뭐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최고를 만들어내다. 요거를 잘 활용하다. 이미 이런 의미가 돼요. 어쨌든 얘는 뭡니까? 나는 하루도 쓸 수가 없어요. 그 things, 모든 것들로부터 최고의 것을 만들지 않고는 하루도 쓸 수가 없으니까 정말 하루도 허투루 낭비할 수 없습니다. 난 정말 모든 매일매일 모든 것에부터 make the most 하겠습니다. 최고의 것들만 이렇게 만들어내겠습니다. 최고의 것 잘 활용해내겠습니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겠죠. 누가 얘기했냐? 나이젤 호손이라는 분이 얘기했어요. 누구시냐면요, 이십 세기 말에 활약했던 영국의 영화 배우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난 하루도 허투루 보낼 수가 없어요. I can't spend a single day. 하루도 하루도 보낼 수 없어요. 뭐? Not making the most of things. 모든 것들로부터 most, 최고의 것들만 끌어내지 않고는 하루도 쓸 수가 없어요. 하루도 낭비할 수가 없어요. 이런 얘기. 네. 그러니까 하루하루를 뭡니까? 어떤 most, the most를 끌어내는, 최선을 다하는, 뭔가 잘 활용하는 그런 날들로 보내야 된다는 어떤 메시지가 담겨 있겠죠. 아니나 다를까 오늘 해설 강의도, 아니 해설문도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같이 가볼게요.
Are you making, 만들고 있습니까? 뭘 만들고 있습니까? 아, the most, 최선의 것을, 최선의 것, 어떤 최선의 것, 본질은 뭐? Of each day, 어, 매일에, 매일, 매일을 최선의 것, 그러니까 매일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까? 근데 또 이 매일은 어떤 매일? Of your life, 당신 삶에서, 당신 삶에서 매일매일의 최상의 것을 만들고 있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네요. 자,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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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석하면은 의미는 맞을지, 맞을지 몰라도 뭐 바람직한 리더가 아니다. 뭡니까? 당신은 만들고 있습니까? 아이고, 여기서 다, 당신 만들고 있습니까? 만들고 있습니까? 요거를요? 따라 붙고, 따라 붙고, 앞에서부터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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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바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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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해해야지 바람직한 리더라는 거, 그죠? 소리 내어 읽으면서 한 번에 쭉 이해하셨나요? 그랬으면 좋은 거예요. 아니라면 더 연습이 필요한 거겠죠. 그리고 근데 사실 그거 하자고 같이 하고 있잖아요. 어쨌든 Are you making the most of each day of your life? 어, 당신 삶에서 가장 어떤 매일매일을 정말 최선의 것으로 만들면서 최선을, 최선의 것으로 만들면서 최, 최대한 활용하면서 보내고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근데 this, 이것은요, does not mean, doesn't mean, 의미하지 않아요. 뭘 의미하지 않아요? That, that 얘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You, 당신이 have to do, 해야 한다는 걸. Something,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거. 근데 something, 어떤 something, 어떤 something, 어떤 something이냐면 자세히 얘기 나옵니다. Big, 크고, brave, 용감하고, or brand new, 뭔가 아주 새로운 것. 아주 새로운 것 every day. 매일, 그러니까 something big, brave or brand new 뭐예요? 무언가 크고 용감하고 아주 새로운 것을 매일 해야 된다는 것을, 요것을, 요것을 해야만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날을, 그날에 최선을 다한다는 게 make, make the most of each day가요. 뭔가 당신이 늘 맨날 맨날 새롭고 뭔가 크고 대단한 거, 용기 있는 것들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진, 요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계속 이어집니다. You, 당신은요, don't have to reach, 도달할 필요가 없어요. 이 도달하는데 어디 도달해요? An important decision. 아주 중요한 어떤 결정, 중요한 결정에 도달할 필요는 없어요. 또 or save, 구합니다. 구하는 대상은 the world. 어, 세상을 구하, 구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뭐예요? 아주 중요한 어떤 의사결정을 내리거나 세상을 구하거나 이렇게 거창한 것들, big, brave, or brand new 이렇게 아주 거창한 것들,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집니다. Sometimes, 때로는요, making, 만드는 것, 만드는 것 또 나와요. The most, most를 만드는 것, the most, 본질은 of a particular day, 어떤 특정한 날을 the most, 날에서 the most를 만들어내는 것, 거기서 최선을 끌어내는 것, 걔를 잘 활용해내는 것은요, means, 의미합니다. 이렇게 만드는 게 의미합니다. 동작은 사실 여기에요.
이렇게 각각의 날을 최대한 잘 활용하는 것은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느냐? Taking, 취하는 것. 취하는데 뭐? The day, 날을 취해서 어떻게 해요? Off, off 하는 걸 의미합니다. 뭐요? Off 뭐예요? Off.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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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왔었는데 뭡니까? 예, 원래 of의 친구죠. Of의 친구. Off는요. O, of에다가 F 하나 더 붙인 거잖아요. 근데 of는 뭐예요? Of. Of는 여기도 나왔지만 뭐예요? 본질은 하면서 이 두 개를 이렇게 탁 붙여주는 거죠. The most of a particular day. The most는 most인데 어떤 most냐면은 a particular, of, of a particular day 이렇게 식으로 붙여주는 애인데 off는요 오히려 of는 붙여주는 애라 본질은 이러면서 붙여주는 애라면 off는 뭐냐? 떨어뜨려주는 애예요. 뭔가 떨어지는 거, 분리시는 거, off, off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때로는 이렇게 그날을 가장 잘 보낸다는 것은 그냥 그 taking 취합니다. The day, day를 취해서 그냥 off 해버려요. 분리시켜버려요. 뭐요? 그날을 쉬는 것, 그날 그냥 하루를 쉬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그죠? 매일매일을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근데 매일매일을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거창한 한 것, 거창한 걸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기도 해요. 저, 정말 매일매일 잘 보낸다는 것은 어떨 때는 뭐예요? 하루 그냥 쉬어버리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라고 네, 얘기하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아, 내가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보냈나? 오늘 하루를 내가 정말 잘 보냈나? 라고 생각하면 어떡해요? 정말 오늘 내가 열심히 했나? 빡세게 했나? 정말 모든 것들 다 최선을 다했나? 그러진 않았나를 생각을 하지만 때로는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때로는 내가 오늘 정말 잘 보냈다는 것, 오늘 잘 활용했다는 것, 오늘, 오늘 정말 잘, 오늘을 정말 make the, make the most of today를 했다는 것은 때로는 그냥 뭐 하루를 그냥 잘 쉬는 것도, 잘 쉬는 것도 그렇게 잘 보내는 거라고 네, 얘기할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어쨌든 뭐, 뭡니까? 음, 다짐을 보면 딱 정리가 돼요. Today, 오늘 나는요, in my own way, my own, 나 스스로의 way, 방식으로, 나 스스로의 방식으로 I will make, 나는 만들 겁니다. 뭐 the most, 어, 최선을 만들 겁니다. 본지름 of the day, 어, 그 날로부터 최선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 날로부터 최선을 이끌어낼 겁니다. 라고 얘기했네요. 그러니까 뭐요? In my own way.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쉴 때는 쉬면서, 뭐 즐길 때는 즐기면서, 그럼 열심히 할 때는 당연히 열심히 하면서 그렇게 나만의 방식으로 어떤 음, 나의 어떤 잘 그날을 정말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 네, 담겨 있네요. 우리 흔히 생각하는 무조건 열심히만 해야 된다라는 거랑은 살짝 약간 다른 네, 내용이 담겨 있네요. 그래서 또 늘 말씀드린 카페랑 네, 트위터 주소 여기 있고요. 그래요. 사실 우리 영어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영어 공부할 때 그 영어 소원 소-, 소개할 때 말씀드렸지만 항상 영어 공부할 때 높은 목표를 잡아요. 내가 매일매일 뭐 세 시간씩 영어 공부할 거야. 물론 좋아요. 근데 때로는요, 그게 아니라 내가 그래도 최소한 못해도 우리 영어소원 프로그램은 이십 분만은 소리내서 읽을 거야. 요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훨씬 더 영어 공부에 더 많은 도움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나 오늘 최선을 다할 거야. 내가 오늘 정말 좋은 날을 보낼 거야가 정말 열심히만 할 거야가 아니라 때로는 정말 쉬고 에너지 충전하고 이런 것들이 또 그날을 또 충실하게 보내는 것도 네, 그런 걸 수도 있듯이. 그러니까 뭡니까? 요점 뭡니까? 오늘 오신 분들 정말 수고하셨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뭡니까? 또 마지막으로 잔소리 덧붙이면은 마무리 녹음까지 한번 하시면서 네, 마무리 쭉 해보시라는 그런 얘기죠. 네, 정말 이렇게 매일매일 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지만 우리가 이렇게 매일매일 하는 것들이 우리 작은 작고 소소한 노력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정말 큰 변화로 올 거고요. 정말 나중에 우리의 영어 소원을 이루는데 아주 정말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믿어 의심치 않고요. 오늘 고생하셨고 네, 내일 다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